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엔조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내용은 바로 영사 조합 가이드입니다. 대단한 조합과 납셨네 컨텐츠고요. 오늘 영상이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전에 제가 올렸던 젠레스 존재로 영상에서 오정보가 있었던 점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앞으로 영상 만들 때 조금 더 신경 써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보통 딜러 캐릭이 나왔을 경우에는 잘 어울리는 보존, 풍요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아무래도 영사 같은 경우에는 풍요로 나왔다 보니까 영사랑 어울리는 딜러 혹은 파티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은 그렇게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영사랑 어울리는 딜러들 먼저 말씀을 드릴 텐데요. 현재 스타레일의 3대장 반디, 비소, 아케론입니다. 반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영사 자체가 격파 파티에서 잘 쓰일 수 있게 나왔기 때문에 너무나 잘 어울리는 한 쌍이고요. 그리고 비소 같은 경우에는 파티원들의 공격 횟수에 따라 비소의 필살기 스택이 쌓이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비소를 2돌파를 하셨다면 비소의 파티원들이 추가 공격을 할 때마다 스택이 또 쌓이는 그런 능력도 가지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모든 스킬이 다 공격형인 영사, 그리고 추가 공격까지 가지고 있는 영사가 비소 파티에 들어갔을 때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다만 비소 파티 같은 경우에는 영사가 어벤츄린과 비교가 많이 될 텐데요. 어벤츄린이 조금 더 비소 파티에서 쓰기 좋은 것은 맞습니다만, 만약에 내가 어벤츄린을 뽑기 싫다 혹은 내가 남캐릭은 쓰기 싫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사 뽑아서 넣으셔도 충분히 성능이 나오기 때문에 영사를 비소 파티에도 쓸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아케론 파티. 아케론 파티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어벤츄린이 거의 정배로 쓰이고 있죠. 그런데 아케론 파티에 어벤츄린이 쓰이는 건 파티의 안정성을 줄 수 있는 쉴드와 그리고 어벤츄린이 전용광추로 넣는 받는 피해 증가 디버프, 그리고 필살기로 넣는 치명타 피해가 증가하는 디버프, 이런 것들 때문에 어벤츄린을 쓰는 건데요. 영사 같은 경우에도 필살기와 전용 강추의 디버프가 있기 때문에 아케론 파티에서도 충분히 잘 쓰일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아케론 파티에 우리가 갤러거를 썼던 그런 느낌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분명히 갤러거보다는 영사의 성능이 좀 더 뛰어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3대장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그 다음으로는 영사랑 쓸 수 있는 또 다른 파티라든가 딜러들에 대해서 좀 소개를 시켜드릴 텐데요. 일단 부트힐 같은 경우 영사랑 같이 썼을 때 둘이서 뭔가 엄청난 시너지를 주고 받는다 라기보다는 격파 딜러로 나온 부트힐이기 때문에 적에게 격파 피해가 더 들어가는 디버프를 걸어주고 또 전용 강추가 있다면 받는 피해 증가 디버프를 넣어주면서 부트힐이 또 스택을 잘 쌓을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어서 영사가 부트힐하고 쓰면 또 나름 부트힐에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영사와 히메코를 제가 같이 놓은 이유가 허구 이야기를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허구 이야기 같은 경우에도 사실 뭐 보존이나 풍요가 큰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컨텐츠는 아닙니다. 다만 화염약점이 좀 많은 무대가 있다거나 혹은 격파 와류가 있다거나 이런 식으로 격파나 화염약점 아니면 추가 공격 이쪽에 대한 와류나 버프가 있을 때 영사를 쓰면 상당히 괜찮거든요. 근데 지난 몇 버전의 허구 이야기를 보면은 꼭 추가 공격 혹은 격파 이쪽에 대한 와류가 항상 있었기 때문에 영사는 격파 쪽 능력도 가지고 있고 추가 공격도 가능하다 보니까 그 어떤 와류가 와도 무난하게 섞어 쓰기 좋다라는 점이 영사의 장점이 되겠고요. 그래서 히메코, 제이드, 헤르타, 아젠티 이런 친구들처럼 좀 허구 이야기에 쓰이는 딜러들과 편성했을 때 또 나쁘지 않게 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신경원이 있는데요. 사실 경원 같은 경우에 영사랑 엄청나게 잘 어울린다 라기보다는 나중에 혹시라도 소환수 메타가 왔을 때 영사도 토끼를 소환할 수가 있고 경원도 신군을 소환할 수가 있잖아요. 이런 소환수 메타가 왔을 때 언젠가 이 둘이 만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좀 붙여놓았습니다. 경원과 영사가 들어가는 소환수 파티를 한번 그려본다면 이렇게 토파즈가 추가되면서 토파즈의 복순이, 경원의 신군, 영사의 토끼 이런 소환수들만 놓아놓는데 거기다가 심지어 토파즈가 또 경원에게 추가 공격 버프도 줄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우리가 가장 먼저 만나게 될 어떤 소환수 파티는 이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재미삼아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지금 당장 쓰시라는 조합은 아니고요. 나중에 또 소환수 메타가 오면 그때 한번 만나보자 라는 느낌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앞에서 영사랑 어울리는 딜러들에 대해서 좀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사실 영사는 풍요 캐릭이다 보니까 뭐 어울리는 화합이다, 공허다 이런 친구들을 말씀드리는 것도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영사로 쓰기 좋은 파티 몇 가지에 대해서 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추천드릴 파티는 당연히 반디 파티죠. 원래는 갤러거가 들어갔던 파티지만 영사가 들어가서 완매, 화척자, 반디 이렇게 사용하게 된다면 이제 반디 파티는 당분간 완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반디를 빼고 부트힐을 넣으면 부트힐 파티가 또 될 수 있겠죠. 뭐 반디보다는 영사랑 시너지가 조금은 아쉬울 수 있으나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부트힐가 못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부트힐 애정하시는 분들, 우리 부영 제대로 한번 또 써보자 하시는 분들은 영사 넣어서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아직 출시되지 않은 캐릭터지만 많은 분들께서 이미 어떤 캐릭인지 알고 계시는 라파가 또 들어갈 수도 있겠죠. 허수 속성의 지식 캐릭터고요. 격파 기반으로 나올지도 모른다라는 얘기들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격파 캐릭터로 나온다면 당연히 또 영사랑 함께 편성될 수 있기 때문에 점점점 격파 관련된 딜러들이 추가되고 있으니 영사도 쓰여질 무대가 계속해서 늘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다음으로는 3대장 중 두 번째 추가 공격 파티의 현재 대장인 비소 파티죠. 사실 어벤츄린이 좀 더 어울린다 라고 당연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영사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다라는 점으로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어벤츄린 2.6 버전에 복각한다 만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벤츄린을 예상하시는 분들은 영사를 조금 미루고 어벤츄린을 우선시 데려오시는 것이 좋겠지만 나는 역해 파티 쓰고 싶어, 나는 영사로도 충분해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영사 쓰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잊혀져가고 있는 우리 교수님 닥터 레이시오입니다. 사실 비소가 나오고 나서 레이시오가 많이 잊혀지긴 했는데요. 그래도 교수님의 빵점 분필 맛은 잊을 수가 없죠. 만약에 레이시오를 아직까지도 현역으로 쓰고 계시고 내가 애정으로 쓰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 영사가 또 도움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레이시오 같은 경우에는 파티원들이 디버프를 좀 넣어줘야 레이시오의 어떤 디버프에 기반한 능력이 올라오면서 점점 더 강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영사 같은 경우에는 레이시오에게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디버프는 아니지만, 왜냐면 격파 피해 증가니까요. 어쨌든 디버프를 하나 넣어줄 수 있으니 레이시오에게 당연히 도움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레이시오의 디버프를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원래 어벤츄린의 필살기 그리고 어벤츄린의 저렴광추에는 디버프 이런 거였는데 만약 그런 것들이 없다면 토파즈가 디버프를 많이 넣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것만으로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이거를 영사 같은 경우에도 필살기의 디버프, 전용광추의 디버프가 있기 때문에 이제 메꿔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레이쇼 파티 같은 경우에도 사실 어벤츄린이 조금 더 어울리긴 합니다만 나는 이쁜 영사 쓸 거야 하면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추가 공격 파티이긴 하지만 조금 이제 다르게 쓰이는 허구 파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영사는 평타, 전투 스킬, 필살기, 추가 공격 모든 것들이 공격형으로 되어 있고 요즘 허구 같은 경우에는 와류 자체가 격파, 추가 공격 이런 쪽에 대한 버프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영사 쓰시면 허구에 조금 더 힘을 실어줄 수가 있을 겁니다. 사실 현재 허구 파티에서 가장 좋은 보존이나 풍요 캐릭터가 어벤츄린이었고요. 어벤츄린 없을 때는 뭐 갤러거 이렇게 썼었는데 이제 영사가 나왔기 때문에 어벤츄린과 영사 이렇게 찢었으면 되겠네요. 자, 다음은 3대장 중에 세 번째 파티죠. 바로 아케론 파티입니다. 사실 아케론 같은 경우에는 파티원들이 디버프만 잘 넣어주면 혼자서 다 때려 부수는 친구기 때문에 영사가 뭐 아케론에게 엄청나게 큰 도움을 준다 라기보다는 전용광추가 있을 경우 적에게 받는 피해 증가 디버프를 넣어줄 수가 있죠. 근데 혹시 초구가 있으신 분들은요, 이미 받는 피해 증가 디버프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미 아케론의 딜이 정말 충분하게 잘 나오고 있을 겁니다. 거기에 영사가 조금 더 힘을 보탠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사가 전용광추가 있으면 받는 피해 증가 디버프를 함께 넣어주면서 또 필살기에는 격파 피해 디버프가 있기 때문에 가뜩이나 초구로 빨라진 아케론의 필살기 사이클에 더욱더 가속을 걸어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미 어벤츄린이 있으신 분들은 굳이 또 영사로 뭐 바꿔줄 필요는 없으시겠지만 어벤츄린이 추가 공격 파티에서 붙박이로 쓰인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영사 데리고 와서 아케론 파티에 쓰는 것도 문제 없겠죠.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영사의 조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혹시 빼먹었거나 부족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또 알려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 참고해서 다음 영사 가이드 만들 때 좀 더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은 바로 영사가 출시한 날이죠. 내일 영사 출시 오픈런 바로 달리면서 대리 픽업도 진행하고 영사 육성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써볼 예정이니까 라이브에도 많이 놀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즐거움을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엔조였습니다.
One, stop staying within the lines. Two, we always align. Three, even if we don't get the upper hand, we'll fight for right. Four, never care and for hindsight. Five, let us light the night. Six, even when there are wills within, we'll go ahead. Get it pulverized.